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이번엔 걸그룹 애프터스쿨 멤버 겸 배우 나나씨가 드라마 사자의 출연을 검토 중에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나나씨는 사자 출연을 제안받았으며 확정은 아니지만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 나나씨가 출연 검토 중인 사자는 SBS 용팔이 엽기적인 그녀를 연출한 오진석 PD가 메가폰을 잡고 영화 치즈 인 더 트랩을 연출한 김재영 감독이 집필을 맡은 새 드라마라고 합니다. 드라마 사자는 앞서 박해진 씨가 남자 주인공 역으로 출연을 확정 지었으며 SBS 편성을 긍정적으로 논의 중에 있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